자, 귀마 대 귀마 포메이션에서 제가 선수 포진인데요. 자, 정공법으로, 예, 또 보겠습니다. 자, 정수 포진을 하죠. 자, 이렇게 했을 때 포가 여기로 넘어오겠다는 거예요. 네, 이런 변형 포진이 또 되죠. 일단은 여기를 가고요. 음, 제가 클릭을 했는데 그 전에 조금 뭐가 문제가 있었어요. 위에 무슨 이게 뭘 잘못 만져가지고 위에 뭐가 표시가 되는데 제가 빨리 클릭해도 안 되더라고요. 연장을 했어야 되는데 뭐 위에 뭐 표시 나온 걸 제가 못 봤어요. 스포츠 메카 오십사 점 사 퍼센트. 이 정도만 돼도 도도 아주 잘 두는 포진이죠. 자, 중포를 날렵하게 여기 갔다가 이쪽으로 날라와서 여기를, 아, 여기를 잡아가고요. 여기를 와서 이쪽을 바라보겠다. 자, 여기를 와서 여기 병 하나 노려보고 여기 당기는 거는 그 이후에 당겨도 될 것 같고요. 빠른 공격, 중포. 김경중 국수 명인이 네, 중포 공격을 옛날 사용하다가 최근에는 잘 사용 안 합니다. 왜냐하면 중포 공격이 잘 안 된다. 그래서 중포 공격, 공격을 하도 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중포 공격을 잘 막아낸다는 거죠. 자, 여기 떨어지죠. 자, 여기 떨어지죠. 근데 뭐가 이, 뭐가, 뭐가 뒷수가 있는지, 자, 요걸 또 걸었죠.
그거 그거 먹어야지 당연히. 그, 그 공짜인데.
자, 이 상을 또 걸었어요. 이렇게 하면 뭐 쉽게, 자, 이거는 뭐 대차를 하고요.
뭐 밑에 상이 좀 맨 밑으로 들어가면
자, 이 말을 걸 수가 있는데 잘못하면 그게 죽을 수도 있어요. 그냥 들어오고, 여기 들어와서 요걸 걸고 요걸 걸고 같이 걸고, 예.
아, 그게 나네.
그렇게 가면은 뭐 정리, 여기 또 이렇게 안으로 당겨서 이 차에 이거 때리고 이거 때리고 싶죠? 예.
글쎄, 그게, 그게 이제 어떻게 되느냐.
자,
예.
네, 이런 식으로 치고 나가고 상 나가서 이것도 걸고 또 이 사도 걸고, 이건 또 뭐예요? 자, 요거는 여기 한번 다시 한번 가져오세요. 네, 제가 이 차가 올라설 수 있는 자리가 있고, 여기를 한번 달려가서 요걸 한번 몰아보는 거 있고, 이 포도 여기를 가서 차가 여기 올라서겠다는 뜻이에요. 상, 상대도, 예.
자, 여기를 한번, 이걸 먹으면 뭐 장 있나요? 이거는 또 뭐야?
참 없어요.
이건 또 뭐지? 이거 하나 먹어야 되겠습니다. 상대가 좀 흔들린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음, 상대가 무리, 무리했어.
예. 자, 여기서 이것도 먹겠다는 건데, 예.
음, 거의 관계없고.
자, 요걸 먹고, 먹어도 먹을 수가 있어요. 빗장 아닙니다. 자, 요걸 걸었는데, 요걸 먹으면 요거 먹는 거고,
또 넘어와야죠.
넘어오면서 요걸 걸고 하나 또 터지는 거죠. 여기 아니면 여기 하나 터지는 거고, 여기 도망을 가겠죠. 그럼 여기 터지면 또 여기 공격하고 여기 털고, 완전히 여기 다 털리죠. 이걸로 뭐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삼십구 수 갔는데 스포츠 메카.
그거밖에 없네.
이렇게 됐을 때에
이제 그, 그 싸움 나가나?
요거 한번 나가서 여기 한번 몰아보고 어떻게 여기 어떻게 응수하느냐. 자, 이거 또 가서 먹을 수가 있죠.
뭐, 뭐, 먹을 수 있으면 먹어야지.
자, 이걸 먹고 조금씩 조금씩 실수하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장군 들어와서 뭐가 백라인이 좀 궁금하죠. 그러면은 공을 내려서 공을 내려서 살을 놓고 돌리고 날아가고. 자, 공을 일단 내리 좀 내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라인에 치고 들어올 때 마가 앞으로 튀어나가야 되고, 여기가 움직이면 여기 털리면서 여기를 좀 잡으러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도 털리는 거예요. 그래서 위험하다. 김정우님, 어우, 김정우님, 네, 그렇게 보셨습니까? 와, 우아님이 또 우아하게 오셨네. 우아님이 또 오셨어. 자, 여기 들어가면 말 여기 나가서 여기 나갈 수도 있고, 상 나가서 이게 움직이면서 장 나올 수도 있고, 살을 넣어줄 수도 있고. 자, 이렇게 나가서, 네, 여기 말 여기 나가든지 여기 나가든지, 예, 이렇게 우아하게 오셨어요. 우아님. 우아님 오시니까 분위기가 확 살아버리네. 예. 네, 우아님 오시면 참 좋아요. 왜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 우아님 오니까 참 좋다. 자, 여기 나가는 것이 좋아 보이죠? 맹포를 잡고 여기를 또 잡아가니까 더 이상 뭐 장기가, 예. 아, 집에 있는데 <laughs> 그렇죠. 뭐 바쁜 일이 있죠. 자, 사십구 수 만에 정리가 됐습니다. 잘 뒀습니다. 스포츠 메카님. 네.